자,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입니다. 자, 로또 이야기. 직업은 배달기사죠. 열심히 배달하고 있습니다. 주로 회귀분석법으로 방송하는 로또 분석가입니다. 자, 983회차 네 번째 시간. 자, 고정삼수 제수는 버리고요. 아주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정삼수는 제가 이번 주부터는 고정수는 잡고 제수는 버리고요로 바꾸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정삼수를 제가 잡아버리면 잘 안 잡혀요. 가지고 좀 짧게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정수를 잡는 거 일단 제가 한번 방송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크게 해놨죠. 크게 해놔야 잘 나옵니다. 자, 예산군에서 고정수를 잡는 방법. 첫 번째, 자, 5분법. 5분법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저번 주에는 막 여기서 막 다 나와버렸습니다. 그죠? 이번 주에는 요 1구간, 1구간이 앞주도 밑줄, 이번 주도 밑줄. 그러면은 이번 983회차에는 요 1구간 9수 중에서 약수를 좀 버려놓고 일단은 나머지 2, 3, 8, 15, 16입니다. 자, 2, 3, 8, 15, 16. 자, 2, 3, 8, 15, 16. 제가 선택은 안 하겠습니다. 아직은. 여기서 한두 수 정도. 저는 한 수 보고 있습니다. 한 수. 저는 한 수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수는 한 수입니다. 자, 한 수 보고 있고. 자, 이열수 필출이죠. 2주 며칠이고 쌍회계 있으니까 이열수는 일단 약한 수는 제가 좀 빼버렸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자, 13, 21, 33, 44예요. 다 올려놨죠. 자, 13, 21, 33, 44. 33 보니까 그냥 좀 약하게 보고 여기서도 한 수. 자, 선택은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자, 그 빈도. 빈도는 31, 34, 9, 8, 21. 그죠? 여기서 한두 수. 이번 주는 이제 한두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수 해도 되는데 왜 한두 수 하냐면은 두 수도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조심스럽게 보는 거예요. 그죠? 자, 한두 수. 한두 수입니다. 강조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막 고등수를 잡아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만약에가 아니고 당첨이 되면은 제가 색칠을 해드릴게요. 굳이 더 줄인다 하면은 좀 약하게 보면 좀 약하게. 제 개인적으로는 약하게 봅니다. 자, 15, 16에서 잡으시고, 그 다음 이열수는 13, 21, 44에서 잡으시고, 자, 빈도 한두 수밖에 안 나옵니다. 한두 수. 잘 안 나와요, 사실. 한두 수. 점수 안 나왔죠? 아쉽게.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3점이 진짜 안 나온 적이 없는데, 뭐 안 나와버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뭐 안 나오겠나 싶은데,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고등수를 잡아라 코너를 조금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번 주 안 나왔습니다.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제가 화면을 이제 지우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그 뭡니까? 아, 제수를 잡아랬죠. 제수. 저번 주 뭐 오류 많이 났습니다. 13도 올려놨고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44도 올려놨고, 이게도 40, 44 올려놨죠. 이번 주는 뭐 여러분들 제가 방송할 때 설명 다 드렸는데, 이번 주 제수가 5, 9, 23입니다. 5, 9, 23. 막 01로 하십시오. 01로. 이번 주는 01로 하시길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공수를 잡아라. 01 선택하여 붙여넣기 01 하시면 되겠고, 숫자 보이시죠? 5번, 9번, 23번, 32번입니다. 01 하시고, 그 다음에 네, 투액이죠. 아, 쓰레기죠. 예, 3번, 23, 32, 40. 요것도 약하게 보시면 됩니다. 저는 막 다 버릴 거예요, 나중에는. 아, 엔딩 조합에서는 버릴 건데, 거기서는 안 버릴 거예요, 아마. 제가 또, 저 뭡니까? 조합하는 데서는 안 버릴 거예요. 다 살려놓을 거예요, 아마. 막 필터링을 01, 01 할 거예요, 아마. 저번 주도 뭐 중복수가 뭐 44, 44에 나왔는데, 이번 주 중복수가 지금 23, 30이에요. 좀 고민되죠? 고민되지만은 막 01로, 이것도 01로. 숫자 보이시죠? 5번, 9번, 23, 32, 3번, 23, 32, 40. 앞에 거는 가행에도 없고 3핵이 없는 수. 요거는 3핵이 2핵이 없는 숫자. 요겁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요거는 저번 주에 안 나왔죠. 요거는 제가 이제는 나올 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금요일날 목요일 라이브 할 때 다 설명드릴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공개를 안 한다 뿐이지 또 공개를 할 거예요, 아마. 맞든 틀리든 공개를 할 거예요. 여러분, 요번 주에는 여러분이 아마 선택을 해주십사 싶어서 제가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좀 올려놨습니다. 이번 주에는 뭐 얘기했죠. 5분법에서 여기서 잡으시고, 잘 보이죠, 크게요. 자, 2월수에서 여기서 세수에서 잡으시고, 빈도 여기서 한두 수 잡으시고, 자, 한 수, 한 수, 한두 수입니다. 필터리가 1, 2, 1, 2, 1, 2인데 요번에 한 수, 한 수, 한두 수 정도. 저는 뭐 한 4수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4수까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정수를 잡아라. 빈도, 제수는 버리고요. 간단하게 제가 마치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한 6분 정도 했네요. 6분 정도요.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분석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마쳤습니다. 요까지 다 끝났으니까, 자, 다 마쳤습니다. 자, 내일 저녁에 좀 중요한 겁니다. 11시에 비밀. 여기서 한 4수 정도 잡도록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